누리라는 곤충의 해악. 누리라고 하는 동물에 대해 옛 사람들은 단지 그것이 집에 해를 끼친다고 말하면서 그 형태와 모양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았다. 옛날 사람들이 누리라는 동물이 어떤 것인지를 몰랐기 때문이다. 모기나 이 같은 류에 비슷하지만 실은 메뚜기와 같은 모양이다. 이것에 대해 형은 메뚜기를 풀이하면서 말하기를 누리에 속한다 고하였다. 그리고 공씨는 말하기를 가을 장마가 성장하는 시기로 물고기가 반드시 초계 위에 알을 남겨놓으면 다음 해 물에 물고기가 된다. 그런데 가물면 비황이 된다 고하였다. 소동파가 이르기를 가뭄과 누리는 반드시 원인이 된다 고한 것은 바로 이것이다. 우리나라에는 비록 가물더라도 황제가 없는 것은 국내에 물이 없는 곳이 없기 때문이다. 올챙이는 물에 천만의 무리를 낳는데 그것이 꼬리를 자르고 크면 두꺼비가 되고 작은 것은 개구리가 된다. 들에 흩어놓으면 반드시 누리를 삼키므로 누리가 재해가 되지 않는 것은 개구리와 두꺼비의 힘이다. 무리는 지금 새 속에서 묘독이라 하는데 푸른 것은 겨우 삼에서 사자 정도를 날고 얼룩무늬는 수십 보를 날아간다. 당태종이 삼킨 것이 이것이다. 우리나라에서는 누리의 상태를 모르며 누리가 재해를 입히지 않는 것도 모름으로 기록하여서 후세 사람에게 보이고자 한다. 구성, 나그네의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